자외선, X선, 감마선까지는 또 지구가 잘 막아줍니다. 근데 저기부터 우리 몸에 피해를 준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지구가 열심히 잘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네.
저거에 통신에 필요한 거,
이영.
네.
그다음에 보기에 필요한 것만 빼고 다 막아주고 있어요.
우리가 그거에 <laughs> 맞춰서 진화를 했겠죠.
맞춰서 진화를 한 거겠지.
진화한 건,
그러니까 자외선부터는 아파도 괜찮은 몸으로 진화를 한 거예요. 가시광선부터 아프면 얘는 못 살아남는 거죠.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자기파로 넘어갈 거예요. 제가 전자기파 또는 빛 또는 광자 이 용어들을 혼동해서 쓸 건데 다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제가 감마선 할 건데 중력파도 설명했고 우주선 설명했고 중성미자도 설명했잖아요. 근데 전자기파 또는 전자기 복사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걸 건너뛴다?
네.
아, 그러면 얘네 섭하죠. 그죠? 네.
음.
전자기 복사를 이용한 천체 물리 또는 천문 관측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상 인류의 역사와 똑같기 때문에 가장
그렇죠.
음, 음.
오래된 학문이다.
네.
이집트보다 오래됐다.
음.
왜냐면 인류가 눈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눈으로 보는 게 태양빛, 달빛, 별빛이잖아요.
네. 네.
그게 결국엔 천문이잖아요. 천문학이잖아요.
네.
관측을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인류의 역사가 가장 길기 때문에 이 전자기 복사의 종류는 굉장히 오랫동안 인류가 연구를 해왔고 그게 굉장히 잘 establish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전자기 복사도 이 에너지 또는 파동 또는 주파수대로 연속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를 인류가 마음대로 나눠놓고 이름을 붙여놓은 거죠.
음.
자연의 섭리는 연속적으로 있는데 그거를 우리 인류가 사용을 하거나 또는 굉장히 색다른 특성이 우리한테 딱 맞는데 하는 것대로 나눠놓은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무지개가 몇 가지 색이에요?
7가지죠.
왜 7가지죠? 빨주노초 파남보가 명확하게 구분지어져요?
아니죠. 블렌딩 잘 돼요.
그렇죠. 블렌딩 되어 있죠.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편의상 나눠놓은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빨주노초 파남보로.
우리가 보고 있는 그 가시광선만 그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다 그렇다. 총 전체 스펙트럼이 그런 식으로 되어 있다.
우리가 듣는 라디오 듣는 거 아니면은 뭐 방송 보는 거, 위성통신을 쓰는 거 다 그런 식이다.
네. 그래서 위에 보이는 게 이제 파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 설명대로는 다 저게 쭉쭉쭉 나눠져 있는데 파장으로 보면 파장의 길이가 그냥 조금씩 조금씩 짧아지는 걸로 보여요.
네.
파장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거는 에너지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늘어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파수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라디오 같은 건 주파수 익숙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게 다 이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보시면 전파, 사실상 영어가 더 친숙합니다. 우리가 쓰는 라디오가 그 자체로 라디오를 써서 정보를 전달받아서 음악으로 우리한테 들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름 자체를 그냥 라디오라고 붙여놓은 거예요.
네. 통신은 다 라디오입니다.
네, 네,
그래요?
5G군 6G군 뭐든 간에 그냥 다 라디오예요.
네, 네, 다 이 라디오로 씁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메신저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그게 뭐예요?
네.
우주로부터 정보가 오는 거잖아요.
네.
네.
통신에서 쓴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정보를 주고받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아, 정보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거네 라는 느낌이 딱 오죠.
어어어.
그 다음으로 에너지가 조금 더 올라가면 사실상 다 라디오로 묶이기도 하는데 워낙에 특별해서 microwave라고 좀 나뉘어져 있는 친구가 다음에 있어요.
네.
있어요.
네, microwave가 있는데 microwave도 엄청 친숙하실 거예요, 다들. 왜냐면 전자레인지를 microwave oven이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응,
그렇죠.
그게 바로 이 microwave 파를 사용을 해서 음식을 데우는 데 쓰죠. 물이나 뭐 기름 같은 경우는 플러스 극이랑 마이너스 극이 나뉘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친구가 이 microwave를 받으면 돌아요. 돌면은 분자가 비벼요. 비비면 뜨거워지죠.
어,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물 분자의 쌍극자 진동을 일으켜서 마찰이 생기고 온도가 올라간다. 그렇게 해서 음식을 데우는 데 쓰이는데, 이거를 발견하게 된 계기는 엔지니어 한 분이 microwave를 쓰는 그런 실험실에서 일을 했는데 주머니에 이제 이따 먹으려고 초콜릿 넣어놓고 일을 했는데 그게 나왔더니 녹아 있는 거예요.
다 녹았는데.
그래서 이거 음식 데우는 데 쓰면 대박이겠는데 했는데 대박이 난 거죠.
어,
그 microwave 하신 분은 약간 나사 쪽과 관련된 일을 하시던 분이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 microwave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통신에서도 또 쓰이거든요. 그래서 정찰기도 써요.
네, 맞아요.
근데 저도 이거를 들은 얘기라 확실하지는 않은데, 제가 영국에 있을 때 영국 친구가 얘기해 준 건데, 이제 군인이었거든요. 군대에서 정찰기로 쓰는 거에 있었는데 그 근처에서 일하던 사람이 이게 켜져 있었던 거예요. 근데 아까 물 분자가 뜨거워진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저희 몸의 70%가 물이잖아요.
물이잖아요.
모르잖아요.
그래서 죽었어요. 그거에 노출이 돼서. 그만큼 microwave는 위험하다. 물만 그런 건 아닌데 이제 물이랑 연관이 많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전자레인지를 보시면 저는 어릴 때 그런 걱정 많이 했거든요. 여기서 microwave가 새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내가 어떻게 알지?
아, 그,
<laughs> 그 전자레인지를 보시면 저희가 안을 볼 수 있어요. 내가 보인다는 거는 얘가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그치.
어,
근데 이게 보시면은 본인 이제 집에 가서 보시면 검은색 그
이렇게 이게
약간, 맞아요.
스티커 같은 게 붙어 있거나
막 붙어 있어요.
보호막 같은 게 있어.
아니면 메쉬가 있어요.
응.
이렇게 microwave 입장에서는 그게 꽉 차 있는 물체로 보여요. 저희가 가시광선으로 보는 거잖아요, 저희 눈은.
네네.
그러면 저 파장을 보시면 저 visible light라고 써 있는 거 있죠.
네.
저기 때의 파장이 microwave의 파장보다 작죠.
가운데 무지개 있는 거.
그 구멍으로 가시광선은 나오는 거예요. 근데 microwave는 뚱뚱해서 거기에 못 나와. 가시광선의 입장에서는 저게 구멍으로 보이지만 microwave의 입장에서는 꽉 차 있는 걸로. 그래서 그거를 혹여나 떼어내거나.
어,
떼어내면 안 됩니다.
<laughs>
아, 진짜 안
그러네.
왜냐면 예전에는 그게 겉에 스티커로 이렇게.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묻혔어요.
그래서 그리고 네, 요즘은 이제 위험하니까 microwave 문을 여는 순간 꺼져요.
벗겨졌거든요. 꺼져요.
근데 예전에 안 꺼졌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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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위험해요. 그리고 사실 위험한 것도 있지만 가두는 이유는 안에서 계속 있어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laughs> 써서
진동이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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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계속 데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microwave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또 중요한 거 하나가, 더 짧은 파장을 이용하면 에너지가 더 높은데 왜 안 하나요 하면은 이 친구는 음식의 깊숙한 속까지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안에서 밖을 익혀요.
네.
안에서부터 익혀서 밖으로 이제 퍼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음식을 더 잘 익힐 수 있는. 라디오로 묶여져 있는데 굳이 이름을 나눌 만큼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우주 관측할 때도 우주 배경 복사가 이 microwave에서 피크를 그려요.
그렇죠.
우주 배경 복사가 뭐냐 하면은 우주가 초창기일 때 빅뱅이 딱 일어났죠.
어,
그 초창기일 때 만들어진 빛이에요.
빛과 열이 나왔는데 그게 식을 거 아니야. 오랜 기간 동안 우주가 늘어나면 식고 그 잔재가 microwave 영역에 있는 거죠, 지금.
저,
빅뱅이 일어나고 우주 자체가 팽창을 하고 있잖아요.
네.
공간 자체가 넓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빛이 처음에 파장이 저 X선이나 뭐 감마선처럼 저렇게 쫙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저거를 스프링 늘리듯이 공간이 늘어나니까 쭉 늘어진 거예요.
늘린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관측하고 있는 우주 초창기의 빛은 microwave 영역에서 보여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관측 가능한 범위의 우주는 다 저 cosmic microwave background로 꽉 차 있어요.
음.
그래서 배경 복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
배경에 다 차 있으니까. 이런 걸 얘기를 하면 너무 신기한 게 타임머신, 타임머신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이게 타임머신이에요. 왜냐면 이걸 보면 우주의 초창기를 보는 거예요.
어! 네.
타임머신이 사실 굳이 과거에 가서 뭘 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보기만 하는 거라면 우리는 이미 보고 있어요. 과거. 그리고 우리가 더 좋은 망원경을 만들면 만들수록 더 멀리 있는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더 좋은 타임머신이 만들어진 거예요. 멀리 있을수록 빛이 오는데 오래 걸리니까 더 옛날을 보는 거잖아요.
음.
그게 더 좋은 타임머신인 거예요. 그래서 천체 물리를 하시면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
제가 천체 물리학을 한 이유기도 하죠.
<laughs> 네, 그래서 microwave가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지금 현재 하고 있다. 그 다음으로 에너지 좀 더 올라가면 이제 적외선입니다. 이 적외선 같은 경우는 이제 열이랑 연관이 많아요.
음. 네.
영화나 게임 같은 데 보면은 많잖아요.
그렇죠.
적외선 카메라. 공항에만 가도 적외선 카메라 달아놓고 코로나 걸렸는지 안
음. 어,
네.
걸렸는지 확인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열이랑 관계가 많다는 거는 이해가 딱 되잖아요.
네.
네.
뜨거우면 infrared가 나온다. 근데 그게 사실 뜨거우면 무조건 infrared가 나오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익숙한 온도쯤에서는 infrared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천체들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 훨씬 더 뜨거운 것들이 있잖아요.
저. 어,
그러면 더 높은 에너지로 올라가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이 적외선이 딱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열하면 적외선 이렇게 약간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음.
사람도 적외선 카메라로 보면은 열 엄청 나와요.
그렇죠. 맞죠. 우리는 이제 막 0도랑 100도 하면 막 엄청 큰 차이 같지만 우주 스케일에서 봤을 때는 0이나 100이나 거기서 거기 <laughs> 약간 거기서 이제 다음으로 좀 더 에너지 올라가면 가시광선입니다.
아.
근데 이 가시광선은 정말 어드밴티지를 많이 받은 친구예요.
음.
사실상 진짜 좁은 영역이고
엄청 좁은 영역인데 그걸로 우리가 세상을 보고 있는 거야.
좀 네요.
근데 우리가 사용하기 때문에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 외계인이 오면 너네 굳이 거기다가 이름을 붙였다고? 약간 이럴 수 있는 거죠.
아.
<laughs> 거기서 이제 좀 더 높은 에너지로 올라가면 자외선입니다. 선크림 바르고 선글라스 쓰고, 근데 여기서 느낌 딱 오셔야 돼요.
네.
이때부터는 에너지가 충분히 높아져서 우리 몸에 해롭.
위험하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막기 시작해요. 아까 microwave도 분명히 해롭다고 했는데 그건 달라요.
그쵸.
그거는 물이랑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거는 에너지 자체가 너무 세니까 날라오는 게 우리를 때리면 그거 자체로 아픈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 세포를 죽이는 거예요, 얘가 와서.
그러네요. 음.
그래서 막아야 될 정도로 이제 아, 에너지가 높구나. 그것보다 더 에너지를 올라가면 이것도 우리에게 친숙한 X선.
음.
X선도 우리가 친숙한 이유는 뼈를 사진을 찍을 때 X선을 이용을 하죠.
네.
이게 아까 가시광선이랑 microwave 설명할 때의 반대입니다. 왜냐면 microwave는 못 나왔는데 가시광선은 나왔잖아요. 이 뼈를 찍을 때 같은 경우는 X선이 이 살이랑 근육은 다 뚫려 보이는데 가시광선은 여기에 막히는 거예요.
어. 음.
왜냐면 X선이 이번에는 파장이 더 작으니까.
아.
그런데 뼈는 막는다.
아.
뼈에 있는 칼슘은 광전 효과가 일어나서 X선을 이제 흡수를 합니다.
음.
이제 atomic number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러니까 양성자, 중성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전자들이 많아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자들이 그걸 다 뺏어가는 거예요, 막 이렇게.
끼를 가지고.
아.
뼈를 구성하고 있는 게 칼슘이잖아. 20번대예요.
맞아요.
아.
높아요.
근데 우리 근육이나 이런 거는 뭐 carbon, oxygen 막 이러니까 10번대 막 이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 차이가 생기니까 얘네는 못 막는데 얘네는 막을 수 있는.
음.
아, 그래서 X선은 뚫고 지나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X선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재밌는 게 뭐 보편적인 건 아니지만 저희가 뼈 사진을 찍을 때 쓰니까 약간 검은색 종이에 하얀색으로 그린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X선이 통과하는 부분이 까만색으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익숙한 하얀 종이에 검은색으로 그린 거예요.
까만색이요.
그래서 뼈만 안 그린 거예요.
렌트겐이 원래 처음에 찍었을 때는 거꾸로 돼 있어요.
네.
모어사이언스에서 미니 엽서를 사시면은 과학의 역사에 네, 렌트겐 사진을
오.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X선도 생각해보세요. 자외선은 우리 선크림 바르잖아요. 근데 저 사실 귀찮아 안 바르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저 이번에 베트남 갔는데 아내가 발라라 발라라 했는데 안 발라가지고 다 화상 입고 난리 났지만 분명히 다음에 또 안 바릅니다. 그 말인즉슨 위험하지만 <laughs>
견딜만해.
아.
이게 얼마나 근데 위험한 거냐면은 은결이하고 필리핀에 광고를 찍으러 갔다? 근데 그때만 해도 은결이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삐죽삐죽 세울 때였어요.
아, 맞아요.
그 사이가 다 탄 거야.
아, 다 탔구나. 아, 빨갛게 익어요. 다 벗겨지고.
그래가지고 다 벗겨지가 약을 엄청 발라줬어요.
왜냐면 저도 다 벗겨졌거든요.
그래서.
근데 엄청 창피해요. 왜냐면 비듬 같거든요.
<laughs>
<laughs> X선부터는 찍는 기사분들도 숨어서 찍으시잖아요. 이 자외선 같은 경우는 피부가 막아요. 그러니까 피부가 다치잖아요. 근데 X선은 뚫습니다.
네. 뚫죠.
그러니까 그 안에 내장 어딘가를 다치게 할 수가 있어요, 얘네들은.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더 위험하다.
양이 정해져 있다.
네.
근데 엑스선 한 번 찍는 건 뭐 다리 부러졌을 때 그런 건 찍어야 됩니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절대 무서워하시면 안 되는 게 항상 저울질을 합니다.
네.
찍는 게 위험할까, 안 찍는 게 위험할까. <laughs> 그래서 의사가 찍으세요 하면 안 찍는 게 위험한 상황이에요.
아.
<laughs> 의사는 알고 있다.
음.
뭐가 위험한지를 알고 있다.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laughs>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가장 높은 에너지대로 가면 이제 드디어 감마선.
네.
근데 감마선 하면은 물론 여기는 암세포 죽인 치료용으로 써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어디에 쓰이는지 익숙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 그만큼 위험하고 그만큼 다루기 힘들다. 그리고 감마선부터는 아무리 에너지가 높아져도 감마선이에요. 델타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감마선이.
어.
그래서 이 감마선들은 특히나 위험한 이유는 차폐가 안 돼요. 그러니까 다 뚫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아까 X선이 우리 몸 뚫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감마선은 이제 그냥 다 뚫어요. 그러니까 막 납을 막 이만큼 놔야지 막히고 막 이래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컨트롤을 못하면 위험하다고 판단해요. 그 막 이거 입잖아요. 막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방사능 물질이라고 하면 그걸 막는 건 알파 입자예요.
맞아요. 네. 음.
이걸 입으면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해라고 생각을 할 것처럼 나오는데 하나도 안 안전해.
체르노빌 영화에 나오는 피폭이라는 게 저거예요.
그렇죠.
에너지가 꽉 차 있잖아. 그냥 에너지에 노출되면 내 몸이 세포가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방사능이 이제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제 알파 입자, 베타, 그리고 감마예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이어져서 얘 이름이 감마인 거예요.
그렇죠.
X인데 Y가 아닌 이유가 알파, 베타, 감마로 방사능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 순서대로 거리가 달라요.
네.
알파 입자가 거리가 짧은 대신에 제일 세요. 우리가 알파 입자를 쏘는 방사능 물질을 먹어요. 그러면 큰일 나요. 그 사람은 거의 죽어요. 그런데 얘네들의 거리는 6에서 12cm밖에 못 날아가요.
음.
워낙에 에너지가 크니까 막 가다가 이 친구 저 친구들이랑 다 싸우느라 에너지 금방 잃어요. 12cm짜리 텅이 있어요. 그걸로 잡으면 안전해요. 여기까지 못 와. 장갑이고 뭐고 끼울 필요가 없어요.
어. 어.
베타는 그거보다 길어요. 대신 이게 데미지를 주는 게 좀 이제 약하고, 그래서 약간 그 중간쯤. 그리고 감마는 반대로 어디는 뚫는데 대신 얘도 상호작용이 좀 적게 해.
음.
아까 뉴트리노처럼. 그 몸에 넣을 때는 감마가 안전한 거예요. 왜냐면 얘는 밖에 있건 안에 있건 어차피 뚫고 나가.
어.
몸에 넣을 때는 감마가 안전하고 멀리 <laughs> 있을 때는 알파가 안전하고.
알파 먹으면 죽는 거예요, 그냥.
가장 강력한 독으로 유명한 게 이 알파 입자를 쏘는 방사능 물질. 그건 먹으면 해독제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전자기 복사.
음.
그래서 여기서 약간 힌트를 얻으셨겠지만 전자기 복사가 곧 방사능이나 다름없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감마선이 우리가 익숙하지 않지만 헐크로 좀 유명해졌습니다. <laughs> 박사학위 6개이신 분이 이거에 피폭돼서 근육이 많아지고 초록색으로 변합니다.
아, 개똑똑이네.
사실 원래는 회색이었어요. 색깔 이슈 때문에 그때 초록색 바뀌고 아무튼 뭐 복잡한 얘기가 있는데 나중에 빨간색도 나오고 뭐 많습니다.
음음음.
근데 이제 감마선에 피폭이 돼서 변했는데 제가 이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건 것 같아요. 감마선이 전자기 복사 중에 가장 에너지가 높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에너지가 높다, 제일 세다, 얘를 빨아먹는다, 세진다, 이 느낌으로 만든 게 아닐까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거에 피폭된다고 해서 절대 변하지 않는다.
아, 그렇죠.
<laughs> 근육이 생기지 않는다.
음. 음음.
네.
없어지죠? <laughs> 거꾸로 해요.
그쵸, 그쵸.
<laughs> 이 전자기파들을 쭉 우주에서 관측했을 때 이러한 느낌으로 웬만해서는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X축에는 에너지, Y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밝기인데 빛이 얼마나 많이 오냐라고
에너지, 양.
음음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위에 X축은 또 온도를 놔. 이 에너지에 해당하는 빛을 만들려면 물체가 얼마나 뜨거워야 되는지를 써놓은 거예요.
음.
그래서 보시면 라디오가 이제 쭉 있죠.
네.
더 에너지 높아지면 적외선 나오고, 그런 다음에 가시광선 나오고, 그 다음에 자외선, X선, 감마선 나오는데, 보시면 저 가시광선은 적외선이랑도 겹치고 자외선이랑도 겹치죠.
음.
네.
음.
저기서 느낌이 딱 오실 겁니다. 인간들이 마음대로 만들어놨구나 저게.
음.
그냥 일직선이어야 되는데.
<laughs> 하지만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연구를 가장 많이 하기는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기는 해요. 다른 거는 이미지를 우리가 관측을 하면 우리 눈으로 보이는 이미지로 변환을 해서 화면에 띄워줘야 우리가 그 결과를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근데 가시광선은 그 이미지 그대로가 우리가 받아들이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런 transformation을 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훨씬 그 진보가 빠르고 이해하기가 쉽다, 우리가.
음.
그런 다음에 저 노란색으로 크게 그려져 있는 거 있죠.
네.
저게 우주 배경 복사예요. 우주 초기에 나와
꽉 차 있는.
우와.
있던 저렇게 크게 그려져 있다.
어마무시하다.
네, 그래서 라디오와 infrared 사이에 겹쳐서 microwave로 저렇게 크게 피크를 그리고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우주를 볼 때 중요할 수밖에 없다.
음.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감마선, 심지어 이 그림에서도 GeV까지가 끝이에요. 근데 저는 TeV를 본다고 했잖아요. 이 그림에도 안 나올 정도로 높은 에너지야. 이제 관측하는 테크닉인데 저 아래의 그림이 뭘 가리키고 있냐면 얼마나 대기를 이 친구들이 잘 뚫느냐예요.
음.
갈색이 있으면 못 뚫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그림이 좀 반대로 되어 있어서 에너지가 낮은 게 오른쪽, 에너지가 높은 게 왼쪽이에요. 가장 진짜 긴 파장의 라디오는 막혀요. 갈색 부분 있잖아요.
네, 네.
저게 막히는데 저거는 이제 막힌다라기보다는 너무 파장이 길어서 막 수 킬로미터 막 이러니까 지구의 자기장을 타고 이렇게 흘러요.
지구 크기보다 크다고 보시면 돼요. 파장을 관측을 못한다고 보는 게 거의 맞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막을 수 있는 자기장보다 더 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못 들어오는 거예요.
음.
우리가 바구니가 이만한데 공이 이만한 거예요.
음.
근데 거기보다 이제 좀 더 낮은 이제 10m에서 1m, 뭐 10cm 이 급으로 오면은 지구의 대기를 정말 잘 뚫습니다.
네.
근데 우리 몸에 유해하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겠죠.
네.
저희 몸 지나가도.
음.
이 실험의 장점이 뭐겠어요? 지상에서 가능하잖아요. 결국엔 대기를 뚫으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발전이 빨라요. 그래서 역사가 길어요. 여기보다 좀 더 높은 에너지로 가면은 이제 적외선이죠.
네.
적외선은 막혀요.
음.
네.
막히는 데도 있고 안 막히는 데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막히는 친구들은 우주에 나가서 봐야 돼요. 그럼.
그리고 저기에 지금 하늘 어느 정도까지 뚫려 있는 데 있죠.
네네.
저 정도 영역을 보기 위해서 비행기에다가 망원경을 달아놨어요.
음.
적외선 망원경을. 보잉 747을 안에를 다 뜯어내고 거기다가 망원경을 달아놨어요. 그래서 걔는 관측하러 날아갑니다. 그게 소피아라고 하는 망원경이 있어요.
그 적은 예산으로 어떻게든 하려고 비행기 하나만 개조해 주세요.
그거
<laughs>
가성비.
퇴역한 비행기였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된 거예요. 그게 절대 안 만들어집니다.
<laughs>
그냥. 그런 다음에 보시면 가시광선이 정말 잘 뚫어요.
네.
약간 진화랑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이 가시광선이 저희 대기를 잘 뚫으니까 눈이란 기관이 가시광선을 볼 수 있으면 성공적인 거죠. 가시광선을 많은 생명체들이 볼 수 있는 이유가 이거랑 연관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렇죠, 그렇죠.
음.
생명과학과 물리학이 만나는 순간이다. 이 가시광선을 넘어서면 더 높은 에너지로 가면 이제 자외선이잖아요. 자외선, X선, 감마선까지는 또 지구가 잘 막아줍니다. 근데 저기부터 우리 몸에 피해를 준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지구가 열심히 잘 막아주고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예요.
네.
저거에 통신에 필요한 거, 그
이야.
네.
다음에 보기에 필요한 것만 빼고 다 막아주고 있어요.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진화를 했겠죠.
맞춰서 진화를 한 거겠지.
말한 건,
그러니까 자외선부터는 아파도 괜찮은 몸으로 진화를 한 거예요. 가시광선부터 아프면 얘는 못 살아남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게 파장과 주파수, 에너지, 그리고 그걸 만들 수 있는 물체의 온도까지 한 슬라이드에 정리가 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파장들이 빛이니까 파장 무조건 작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음.
왜냐면 보시면 라디오는 정말 막 건물 크기 막 이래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만한 지금 전자기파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음.
우리에게 인터넷을 <laughs> 제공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야.
<laughs> 그래서 이 파장의 크기를 대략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물체들에 비교한 게 저 아래 거. 제가 하고 있는 게 이제 고에너지 천체물리잖아요. 이 고에너지란 무엇일까? 13.6 EV를 넘어가는 순간 고에너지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13.6 EV의 중요성이 뭐냐 하면은 이온화 시킬 수 있는 에너지거든요.
음.
그 말인즉슨 수소를 전자를 떼어낼 수 있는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면 13.6 EV부터는 입자 입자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빛이 나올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13.6 EV 이상의 빛을 우리가 봤다는 얘기는 입자들 간의 상호작용에서 나올 수 있는 빛이 존재를 한다.
어. 음.
물론 그 수가 적겠죠. 왜냐면 충분히 뜨거운 물체가 많이 안 뜨거워도 천체가 이 13.6 EV 정도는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금방이네요.
근데 13.6 EV부터는 입자 입자 간의 인터랙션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고에너지 천체물리라는 새로운 분야가 있는 거다.
음.
그렇죠.
음. 아.
그래서 오늘은 감마선의 영역이 어디까지냐. 내가 생각을 했던 것보다는 못 나갔어.
음.
<laughs> 감마선 천체 물리학을 하겠다고 오늘 또 제목에 썼으나 하지 못한 안타까운 마음을 담고 다음에 모시는 걸로 네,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